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육 년 새해를 맞아 우리 경제와 기업들이 다 함께 힘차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정부와 국제사회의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기습적으로 사 차 핵실험을 강행했습니다. 지금 정부는 국제사회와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필요한 상황 관리와 대응 조치를 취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경제인 여러분께서는 동요하지 마시고 정부를 믿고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하면서 시장 안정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지난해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기업인 여러분과 정부가 함께 힘을 모은 결과 경제 회복의 불씨를 되살릴 수 있었습니다. 세계 경제의 부진에도 국민소득 이만 불 이상 주요국 중 세 번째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고, 여러분과 함께 해외 시장 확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중국 등과의 에프티에이가 발효되면서 우리 기업의 세계 시장 진출 여건도 크게 나아졌습니다. 이런 노력에 힘입어 전 세계 교역이 감소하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세계 육 위의 수출국이 되었고 사상 최초로 외국인 투자 유치 이백억 달러 시대도 열었습니다. 이런 성과는 기업인 여러분의 헌신적인 노력과 정부를 믿고 경제 최일선에서 열심히 뛰어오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경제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신 기업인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정부는 금년이 우리 경제의 재도약을 위한 마지막 해라는 위기의식을 가지고 그동안 추진해온 경제개혁과 혁신 과제를 확실히 마무리해서 경제 활력 회복과 미래 삼십 년 성장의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미국 금리 인상과 신흥국 경제 침체 등으로 경제 여건은 어렵지만 정부와 기업이 함께 힘을 모은다면 경제 재도약을 반드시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 대 개혁을 성공적으로 완수해야 미래의 기반이 열립니다.
지난해 역점적으로 추진한 사 대 부문 구조개혁 성과가 점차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 개혁으로 향후 삼십 년간 백팔십오조 원의 국민 세금을 절감하게 되었고, 노사정 대타협으로 장년층의 고용 안정은 물론 청년층의 일자리 창출 기회를 늘리는 물꼬를 텄습니다. 이십삼 년 만에 인터넷 기반의 새로운 은행도 곧 출범합니다. 금년에는 노사정 대타협 후속 조치와 공공 분야의 과잉 기능 조정을 모두 마무리해서 그간의 개혁 성과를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핵심 규제를 해당 지역과 산업에 한해 과감하게 철폐하는 규제 프리존을 도입해서 지역이 드론, 바이오 헬스, 스마트 자동차 같은 신산업의 메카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조개혁을 뒷받침하면서 국민들이 경제 성과의 온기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경제 활력 제고에도 힘쓸 것입니다. 가용한 재정을 조기에 집행하면서 적극적이고 신축적인 거시 정책을 펼치고 실물과 금융시장 불안 해소 등 시장 안정 노력도 강화하겠습니다. 농업진흥지역 정비, 통신, 에너지, 신산업 투자 확대 등으로 내수 활성화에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경제가 정상 성장 궤도에 복귀하도록 할 것입니다. 창조 경제 구현과 주력 산업의 혁신은 우리 경제의 미래를 위한 자산입니다. 신기후 체제 출범과 선진국들이 혁신 노력을 강화하고 있는 시대 변화에 우리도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융복합 신산업에 대한 규제 완화와 스마트 자동차, 바이오 헬스 등 고부가가치 기술에 대한 투자 확대로 신산업을 창출해 나가고 제조업 혁신 삼 점 영과 에너지 신산업 이공삼공 전략을 적극 추진해서 주력산업 혁신도 가속화하겠습니다.
에프티에이와 경제 외교로 확대된 경제 영토와 사업 기회를 기업들이 마음껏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코트라를 비롯한 수출 지원 기관 원스톱 지원 체제를 구축하고 에프티에이 활용 지원센터를 확대하는 한편 중소, 중견 기업들이 이 넓어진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일대일 상담회, 알앤디, 금융 등 맞춤형 지원도 늘려가겠습니다. 기업인 여러분, 우리는 세계인들이 부러워하는 고속 성장 과정에서 일, 이 차 석유 파동과 외환 위기와 같은 커다란 위기를 맞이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면 된다는 정신으로 위기를 오히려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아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이러한 위대한 성공 뒤에는 기업인 여러분의 기업가 정신과 근로자들의 희생 정신이 있었습니다. 신기후체제 출범을 비롯하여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새로운 도전은 새로운 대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불굴의 기업가 정신과 애국적 희생 정신에 더해서 서로 화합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혁신의 길을 열어가야 합니다. 기업인 여러분도 어려운 때일수록 도전 정신을 갖고 고부가가치 새로운 분야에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투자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국제 경쟁은 개별 기업을 넘어 산업 생태계 차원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산업 생태계의 한 축을 구성하고 있는 중소기업의 혁신 역량은 이제 대기업의 경쟁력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자유롭고 창의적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정부도, 정부도 공정하고 자유로운 시장 환경을 만들어 가겠지만 여러분들도 성과 공유제 확산, 대중소기업 해외 동반 진출 등 중소기업이 가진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의 일자리와 소득이 늘어나서 탄탄한 구매력을 갖춘 내수시장이 확대되면 이것이 다시 기업의 성장을 촉진하는 선순환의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기업인 여러분도 임금 피크제로 절감된 인건비가 청년 채용으로 연결되도록 각별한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이천십팔 년에는 달 탐사를 위한 한국형 로켓이 발사됩니다. 달 주위 목표 궤도까지 삼십팔만 킬로미터에 이르는 긴 여정 중에 발사에서 이백 킬로미터 대기권까지의 짧은 구간에 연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경제 재도약을 가로막는 대기권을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성장의 혜택을 누리고 우리 미래 세대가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한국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여러분이 경제 재도약의 모든 힘과 열정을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쌓아온 노력이 잃어버린 시간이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며 저와 정부도 여러분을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 희망과 활력이 넘치는 한 해를 만들어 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